제 주변에는 잘못된 조언으로 인해 재회를 실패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냥 실패하는 게 아니라 조언 때문에 스스로 마음을 닫아버려서 재회의 흐름은 흐름대로 끊기고 연락한 타이밍도 다 잃어버리고 결국 망하는 케이스가 대다수였어요. 저도 잘못된 조언을 들어서 망했던 적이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원래는 재회가 될 케이스였는데 그냥 끝나버린 거죠. 제가 시간이 지나서 감정이 없어진 다음에 진짜 연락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그때 나 잡았으면 잡혔을 거라고. 그날 제가 가슴이 진짜 먹먹해져서 잠을 못 잤습니다. 진짜 좋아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오늘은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재회를 막는 위험한 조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그 말 대신 정말 재회를 위한 조언이 무엇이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재회의 의지를 다독이는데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감정의 흐름을 설계하는 재회설계 전문가 연프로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상황을 겪는 분들이 계세요. 다시 만나고는 싶은데 주변에서 다 말린다. 이렇게 상대와의 문제보다 곁에 있는 사람들의 말이 여러분의 감정을 더 크게 흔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만약 이런 조언을 듣고 계신다면 지금은 재회를 위한 행동은 잠시 멈추고 자신의 감정과 흐름에 대해서 점검이 필요할 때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 대신에 자존심을 세우라는 조언이 있어요. 그냥 좀 버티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 혹은 천하의 연프로가 자존심이 있지. 그 사람이 고개 숙이고 들어올 때까지만 기다려. 들어올 거야. 이런 말들 그럴듯해 보이죠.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겉으로는 날 위한 말 같지만 속에는 나의 감정의 유약함이나 상대방을 기다리는 마음이 미련한 감정으로 취급하는 말이에요. 듣는 순간 내 감정이 틀렸나? 라는 자기 의심을 해버리죠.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내 마음과 아직 정리되지 않은 내 감정은 이해받아야 할 감정이지 틀리거나 미련한 것이 아닙니다. 재회는 자존심을 지키는 싸움이 아니라 오히려 감정을 마주하는 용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존심만 앞세우면 슬픔도 미련도 그리움도 제대로 흘러나오지 못한 채 마음속에 얼어붙게 되죠. 그러면 연락을 해도 어색하고 다시 봐도 불편하고 결국 흐름은 끊겨서 재회 준비는 시작도 못하게 됩니다. 자존심을 세우라는 조언은 그 흐름을 잘라버리는 조언인 거죠. 두 번째는 상대를 깎아내리는 말이에요. 걔는 원래 이기적인 애야. 걔가 뭘 얼마나 잘났다고 다시 만나고 싶어해. 이 말의 위험성은 상대를 공격하는 척하면서 나의 감정까지 조롱하는 것처럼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마음을 준 존재가 부정을 당하면 결국은 그 감정을 품은 나 자신까지도 부정당하는 느낌이 듭니다. 내가 그런 사람을 왜 사랑했을까? 내 감정이 틀렸던 걸까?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결국은 좋아하는 그 감정 자체를 수치심으로 덮게 되겠죠. 그러면 재회의 동기도 준비도 당연히 망가지겠죠. 재회는 상대를 깎아내리는 과정이 아니에요. 감정을 객관화하고 다시 흐름을 복구하는 과정입니다. 그 사람을 깎아내린다고 해서 내 감정이 정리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감정까지도 함께 무너져 내려요. 세 번째는 희망을 잘라버리는 그런 조언들입니다. 그 사람은 절대 안 돌아와. 그냥 놔줘. 시간 낭비야. 이런 말은 현실적인 조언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감정을 움직이게 하는 여러분들만의 엔진을 꺼버리는 말이에요. 사람이 재회를 준비할 수 있는 원동력은 혹시 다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가능성, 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희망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에요. 현재 힘든 감정을 견디게 하고 재회를 향해 나 자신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해주는 원동력, 추진력인 거죠. 그런데 옆에서 절대 안 돼, 그냥 놔줘 라는 단정형 조언들은 내가 가고 있는 방향 자체를 잘못됐다고 부정을 하는 거죠. 너가 뭘 하든 소용이 없을 거야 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처음은 괜찮죠. 세 명이 거짓말을 하면 없는 호랑이도 만들어낸다고 하죠. 여러분들도 뭐 부모님, 그리고 형제, 자매, 그리고 친한 친구, 이렇게 세 번 정도만 너가 뭘 하든 소용이 없을 거야 라는 그런 조언을 듣게 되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춥니다. 결국 제자리 걸음만 하다가 흐름도 멈추게 되고 여러분들의 감정도 무너지겠죠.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절대로 이상하거나 마음이 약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마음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재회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언이 필요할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을 존중해주는 말이에요. 추상적인 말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좋은 조언은 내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감정과 흐름을 지켜주는 말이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이에요. 너가 지금 그리워하는 거는 당연한 거야. 지금 안 흔들리는 건 이상한 거야. 지금 그 감정 당연해. 지금 당장은 답이 안 보여도 괜찮아. 시간이 지나면 어디로 갈지 보이게 될 거야. 이런 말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억지로 억누르지 않고 편안하게 흘러갈 수 있게 도와주는 말이에요. 마음이 흐르다 보면 그 안에서 조금씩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리가 되면 그제서야 다시 재회의 흐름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감정이 굳게 멈춰 있으면 그에 따르는 생각, 판단, 행동 모두 다 멈추게 돼요. 하지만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인정을 하고 그 감정을 스스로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마음이 조금씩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그 정리된 마음을 토대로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면서 그때부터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지금은 접근을 해도 되는 타이밍일까? 그렇다면 어떤 메시지를 준비해야 하지? 이런 질문들이 스스로 생기게 되고 바로 그 지점부터 여러분들의 재회의 흐름 설계가 필요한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여러분이 여러분들 자신에게 해줘야 돼요. 그래, 나는 아직도 그 사람이 그립고 그 감정을 억지로 지우고 싶진 않아. 이런 말들은 여러분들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연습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감정 인식이 지금 내 마음이 어디쯤 와 있는지 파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재회를 하려면 어떤 흐름으로 설계를 해야 하는지 고민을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시작점이 됩니다. 감정을 밀어내지 않고 정면에서 바라보고 정리할 수 있을 때 흐름도 전략도 방향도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객관적인 분석과 실질적인 흐름 설계가 필요하겠죠. 재회는 감정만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감정은 시작일 뿐 그 감정을 차분히 정리하고 그 위에 흐름과 구조를 전략적으로 설계해야 비로소 다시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조언이라는 이름의 말들로 무너지고 있다면 지금은 그 조언에 휘둘릴 때가 아니라 흐트러진 감정과 흐름을 다시 세워야 할 시기입니다. 감정을 단단히 지켜내면서 재회 흐름까지 함께 설계할 수 있는 무료 상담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면서 무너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흐름은 감정을 정리하고 메시지를 만든 다음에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보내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회는 감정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저희는 그 설계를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연프로였습니다.